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유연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기초 문법 중 의문사를 학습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의문사의 쓰임을 학습하고 활용 예시도 살펴보겠습니다. 언제를 나타내는 의문사 いつ입니다. いつ는 언제라는 뜻으로 시간이나 기간, 계절 등을 물을 때 쓰는 의문사입니다. 누구라는 뜻의 의문사 誰입니다. 誰는 누구라는 뜻으로 사람이나 인물 등을 물을 때 쓰는 의문사입니다. 어디를 묻는 의문사 どこ입니다. どこ는 어디라는 뜻으로 장소나 위치를 물을 때 쓰는 의문사입니다. 관련된 회화 예시를 보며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질문입니다. 계절 중에서 언제를 좋아합니까?
季節の中でいつが好きですか？季節の中でいつが好きですか？
봄을 좋아합니다.
春が好きです。春が好きです。
봄을 가장 좋아합니다.
春が一番好きです。春が一番好きです。
여기서 A, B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대답이며 一番을 사용하면 좋아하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이 됩니다. 계절과 관련된 단어를 살펴봅시다. 계절을 季節, 季節, 봄, 春, 春, 여름, 夏, 夏, 가을, 秋, 秋, 겨울, 冬, 冬.
질문에서 회식을 노미카이라고 합니다. 회식은 언제로 할까요?
飲み会はいつにしましょうか？飲み会はいつにしましょうか？
이번 주 토요일에 하는 건 어때요?
今週の土曜日にするのはどうですか？今週の土曜日にするのはどうですか？
좋아하는 아이돌은 누구예요?
好きなアイドルは誰ですか？好きなアイドルは誰ですか？
나니와단시를 좋아해요. 그 중에서도 미치에다 슌스케 팬이에요.
なにわ男子が好きです。その中でも、道枝駿佑推しです。なにわ男子が好きです。その中でも、道枝駿佑推しです。
여기서 오시는 아이돌 그룹 그 중에서 특히 자신이 밀고 있거나 추천하는 최애 멤버를 넣어 땡땡 오시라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예요?
あの人は誰ですか？あの人は誰ですか？
사카구치 켄타로예요. 지금 일본에서 제일 인기 있는 배우예요.
坂口健太郎です。今、日本で一番売れている俳優です。坂口健太郎です。今、日本で一番売れている俳優です。
우레루를 단독으로 해석하면 팔리다 라는 뜻입니다. 가오가 우레루는 얼굴이 팔리다 라는 표현에서 사용되어 그만큼 인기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장실이란 단어는 토이레라고도 쓰고 본문의 한자를 해석해보면 손을 씻는 곳이래요. 역시 화장실을 의미합니다. 실례합니다. 화장실은 어디예요?
すみません。お手洗いはどこですか？
すみません。お手洗いはどこですか？
저 옷매장 뒤에 있어요.
あの服売り場の後ろにあります。あの服売り場の後ろにあります。
관광지를観光地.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는 어디예요?
日本で一番有名な観光地はどこですか？日本で一番有名な観光地はどこですか？
도쿄라면 도쿄타워예요.
東京なら、東京タワーです。東京なら、東京タワーです。
여기까지 오늘 일본어 기초 문법 중 의문사를 배워보았는데요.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의 일본어 학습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